자, 오늘 오늘 체육 시간에 피구를 할지 축구볼을 할지 배드민턴을 할지 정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토론자 대표 모서리 토론 세 명이 등장을 했는데 여기 뭐예요?
저희는 피구입니다.
여기는?
저희는 배드민턴입니다.
여기요.
저희 축구볼이요.
자, 좋아요. 자, 돌아가면서 주장해 주세요. 시작.
피구 짱짱맨.
이게 어, 어떤 순서로?
방금 순서대로 시작.
네, 저희, 저희는 피구를 하고 싶다고 한 게 피구는 이미 우리가 룰을 알고 있기 때문에 룰을 배울 시간을 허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배드민턴은 친구들이랑 같이 경기도 할 수 있고 룰도 쉬워가지고 빨리 할 수 있을
오케이.
저희가 축구부를 하고 싶다고 말한 이유는 피, 피구랑 배드민턴은 모두 룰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재, 재미가 없을 확률이 좀 더 높고 축구부를
배드민턴 모를 수도 있어. 어? 배드민턴 모를 수도 있다고.
자, 오케이. 자.
아, 잠깐만요.
네, 그리고 축구를 한 번도 안 해봤어요.
<laughs> 아, 자, 자, 대표가 하는 거야. 자, 오케이.
왜 대표가 말 안 해도 되는 거였어요?
어, 아, 대표가 했어요, 대표가. 얘가 대표예요. 알겠습니다.
왜
자, 반박 지금 빨리, 빨리. 열 시 됐습니다. 반박.
아니 저는 잘 저 반박해도 되죠.
너, 너 대, 대표 아니잖아.
또 대표 아니잖아. 여기 저기 축, 축구볼에서 어, 룰을 알고 하는 게 더 재밌지 않겠습니까? 축구볼은 룰을 배우는 시간이 좀 더 어, 많이 걸릴 수 있어요.
자, 뒤에 잘 듣고 있어야 돼. 여기도 반박해보세요. 아무 팀한테.
반박할 권리가 없습니다.
가장 경쟁이, 경쟁이 강하다, 강한 팀이라고 한 생각하는 데다 반박하면 돼. 오케이, 여기 마지막 반박이야.
피구는 맨날 하니까 다른 것 좀 하고 싶기도 하고 축구부를 지금 안 배우면 다른 시간에도 계속 안 배운다고 하고 아,
근데 근데 우리는 공화도 할 수 있는 건데 이제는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우리 빨리 체육을 해야 되니까 마음이 바뀌었는지 한번 들어봅시다. 피구! 아예 안 바뀌었네. 하나, 둘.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몇 명이야? 그럼 열 명? 아홉 명? 아, 아니네. 안, 안 들었어. 여덟 명. 다음. 축구볼. 아, 배드민턴, 배드민턴, 배드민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도 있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 여, 일곱 명. 자, 축구볼, 축구볼. 축구볼. 자, 오케이. 그럼 오늘은 피구를 합시다, 오늘은.